어린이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전도사님과 이번 주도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지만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교회 올 시간을 기도하며 영상으로 함께 주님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에 우리가 같이 눈을 감고 한 가지 상상을 해볼 거야, 얘들아. 뭐냐면 한 대형마트 안에 들어갔는데 우리 바로 앞에 친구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이나 전자기기가 놓여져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는 손님이 한 명도 없고 관리하는 사람도 없고 지키고 있는 사람도 없고 씨씨티비조차 없었어요. 자, 앞에 놓여있는 물건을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할 거예요? 일 번, 가지고 나온다. 이 번, 그래도 내가 주인이 아니니까 가만히 둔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우리가 두 가지 고민을 할 수 있는데 오늘 성경 속 인물 중에 욕심이 너무나 많아서 도둑질을 했던 그러한 인물이 등장한다고 해요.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아만 장군이라는 장군이 있었어요. 근데 나아만 장군은 아무도 고칠 수 없는 불치병에 걸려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나타나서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쳐주었어요. 너무나 기뻤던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에게 보답하기 위해서 은과 정말 좋은 옷들과 선물 보따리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나 엘리사는 그 모든 선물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다 오히려 나아만 장군에게 이 선물을 내가 거절하는 이유는 당신의 병을 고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였어요. 그런데 나아만 장군과 엘리사 선지자의 이야기를 엿듣고 있는 인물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오늘 함께 볼 엘리사의 종 게하시라는 사람이었어요. 엘리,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 나아만 장군이 선물했던 선물들을 거절한 엘리사를 보면서 대체 왜 안 받는 거야? 이해할 수가 없네. 나라도 쫓아가서 그걸 받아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나아만 장군은 게하시에게 말했어요. 엘리사의 종이 아니오. 무슨 일이오? 게하시가 대답했어요. 장군님, 저의 주인인 엘리사 선지자께서 저를 장군님에게 보내셨습니다. 지금 선지자의 제자 두 명이 왔는데 그들에게 줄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이 필요하다고 전하셨습니다. 이렇게 거짓말로 게하시는 나아만 장군을 속여서 선물을 받아가려고 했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나아만 장군은 게하시가 말한 것에 두 배가 되는 선물을 주며 자기의 종에게 집까지 함께 가지고 가라고 이야기했어요. 집에 도착한 게하시는 나아만 장군의 종을 보내고 나아만에게 받은 선물을 아무도 모르게 꽁꽁 숨겨놨다고 해요. 이렇게 숨겨두면 아무도 모를 거야. 게하시는 다시 한번 잘 숨겼는지 확인을 한 후에 다시 선지자에게로 돌아갔어요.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물었어요. 어딜 다녀오느냐? 그러자 게하시는 거짓말을 했어요. 아무데도 다녀오지 않았습니다. 그걸 들은 엘리사는 뜻밖의 대답을 했어요. 게하시야, 내가 나아만 장군에게 가서 은과 옷을 받은 것을 내가 모를 것 같으냐? 하나님은 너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는 것을 모른단 말이냐? 게하시는 깜짝 놀랐어요. 한 번 더 엘리사가 이야기했어요. 나아만의 병이 이제 너에게로 갈 것이다. 그리고 너의 자손도 이어질 것이다. 게하시는 얼굴을 붙잡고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어요. 손을 떼자 게하시의 얼굴과 손이 나병으로 인해서 하얗게 변해버렸어요. 거짓말 때문에 게하시는 나병이라는 저주를 받게 된 거였어요. 우리 오늘 말씀 chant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편 육십구 편 오 절 말씀이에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죄악을 저지르는 것을 싫어하시지만 오늘 게하시처럼 도둑질이라는 죄악을 저지르는 걸 싫어하세요. 그러나 우리 친구들도 그러한 상황이 됐을 때, 아까 우리가 상상해봤던 마트와 같은 상황이 되었을 때 어쩌면 사탄의 속삭임으로 인해서 친구들이 빠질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전도사님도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늘 노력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게하시처럼 거짓말하고 남의 물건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우리 하나님의 귀한 스타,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도둑질에서 멀리 벗어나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한 코람데오라는 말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직한 홀리키즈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들은 말씀처럼 게하시처럼 남의 물건을 탐내고 도둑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직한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뭐 하는 모든 행동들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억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홀리키즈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아멘.